오늘은 9월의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 말씀 본문으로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이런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지고 계신 성경에 이 본문을 보면 7장 53절에서 8장 11절까지가 이 괄호로 묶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주가 하나 달려 있는데 아마 개역개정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떤 사본에 7장 53절부터 8장 11절까지 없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원본이 없습니다. 사본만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사본들이 존재하는데 그 가운데 요한복음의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사본도 있고 오늘 본문이 빠져 있는 사본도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이 오늘 본문이 요한복음의 다른 내용들과 비교했을 때 좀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1절에 감람산이라는 지명이 나오고 또 3절에 보면 이 서기관이라는 어떤 명칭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요한복음 다른 책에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오로지 오늘 본문에만 나옵니다. 다른 구절에는 전혀 찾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 중에 다른 요한복음 구절에서 감람산이나 서기관을 찾아오시면 제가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제가 장담컨대 못 찾을 겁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어떤 학자들은 이 본문이 본래는 요한복음에 없던 건데 후대에 첨가된 것 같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 복잡한 사본 비평학에 대한 내용은 뒤로 하더라도 여러분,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왜 이 본문이 오늘 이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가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아마도 바리새인을 비롯해 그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좀 잡을 수 있을까, 예수님을 고발할 수 있을까, 그 구실을 만들기 위함인 것 같아요. 앞에 나오는 7장 32절에 이런 구절이 있었죠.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아랫사람들을 보내서 예수님 잡아오라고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냥 돌아와요. 그래서 왜 그냥 왔냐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랫사람들이 7장 46절 이렇게 말합니다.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이 말 듣고 바리새인들이 화 엄청 났겠죠. 지금 이 부하들의 아랫사람들의 말이 뭡니까? 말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틀린 게 하나도 없더라, 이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 또 바리새인들의 소리를 버럭 지릅니다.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여러분, 이런 분위기가 험악한 상황 가운데 전에 예수님을 미리 만난 적이 있는 니고데모가 한마디 덧붙입니다. 51절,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 뉘앙스가 뭡니까? 지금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살짝 옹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다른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막 니고데모를 엄청나게 공격을 합니다. 맹공을 퍼붓습니다. 분위기가 어때요? 살벌합니다. 이들은 지금 어떻게든지 함께 모여가지고 저 갈릴리 촌놈 예수를 어떻게 하면은 궁지에 몰아넣을까, 어떻게 하면은 좀 불편하게 만들까, 이것만 연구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바로 이런 배경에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쉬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감람산은 예수님이 사역을 하다가 쉬시는 곳으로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으로 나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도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 있었습니다. 왜 모였냐? 예수님이 설교 맛집이라고 소문이 난 겁니다. 이 다른 선생들에게서 들어보지 못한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막 나오는 거예요. 생수의 강이 막 흘러 넘치는 거죠. 그래서 글자가 아니라 교훈을 가르치시고 율법의 참된 정신을 가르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 듣고 싶어서 일찍부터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아침 성경 공부 모임이 진행이 시작된 것이죠. 그런데 어디선가 소란스러운 소리가 납니다. 건장한 체격의 남자들이 어느 집의 뒷문을 부수고 들어가가지고 한 여자를 끄집어냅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혔답니다. 옷도 제대로 걸치지 못한 여인을 체격이 좋은 두 남자가 양쪽에서 완전히 붙잡고서 끌고 갑니다. 아침부터 시끄러운 소리에 예루살렘 시민들이 밖을 내다봅니다. 간음하던 여인이 잡혔다는 소문이 쫙 퍼집니다. 전후 사정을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고 손가락질로 여인을 욕합니다. 여인을 향해 침을 뱉습니다. 조롱을 합니다. 길거리의 상인들 아침에 이제 상점을 열다가 재수 없다면서 소금을 뿌려댑니다. 2층에서 내다보고 있던 주민들은 쓰레기를 여인에게 퍼붓습니다. 동네 사람들 전부가 하나가 되어서 소리칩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 교활한 창녀야. 너는 유죄다. 넌 죽어도 싸다. 이 쥐덫에 걸린 생쥐처럼 힘없는 여인은 비난과 저주와 침뱉음을 고스란히 그대로 다 당하고만 있습니다. 여인을 끌고 가는 이 행렬은 성전으로 향합니다. 예수님께서 아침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모두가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귀 기울이고 있는 바로 그곳에 이 여인을 내동댕이 칩니다. 난장판이 되어버렸습니다.
거의 발가벗겨진 여인과 한 무리의 사람들이 성경 공부 모임을 완전히 어지럽혀 버렸습니다. 놀랄 일이죠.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한참 설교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강대상 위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예배당 전체가 난리가 났어요. 알고 보니까 이분이 정신적인 문제가 있었던 분입니다. 그렇게 이 여인을 가운데 세워놓았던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말합니다. 4절과 5절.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들은 예수님을 가리켜 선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을 선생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진짜 목적은 그 예수 선생의 가르침을 비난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의 가르침을 어떻게든지 뭉개기 위해서 선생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저 외교적인 수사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이 고발, 자신에게 판단을 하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데 뭐라고 답변을 하십니까? 우리가 이 대답을 살펴봐야 되는데 그 전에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서, 고발에 대해서 판결을 하기 전에 먼저 전제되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 고발이 정당한 것인가, 절차는 지켜진 것인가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전후 사정을 살펴보아야 그 다음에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본문에 간음을 하다가 잡혀온 이 여인의 경우 이 고발이 이루어진 이 일 어떻습니까? 이게요, 아무리 봐도 상당히 허술한 그런 고발입니다. 왜냐? 우선 첫째로 증인이 없습니다. 신명기 17장 6절이나 19장 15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 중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일을 행하게 되면, 그리고 그것이 확실하다면, 그 범죄가 정말 중범죄라면 돌로 쳐서 죽여라 명하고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는데 사형을 집행하려면 반드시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이 있어야 합니다. 한 사람의 증언으로도 충분하지가 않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율법의 규정에 비춰봤을 때 본문에 대한 증인이 없습니다. 판단할 방법이 없어요. 너무나 허술하게 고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증거도 없고 증인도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고발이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간음을 범했다면 여자와 함께 남자도 있을 텐데 왜 여자만 끌고 왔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레위기 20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 간음을 범한 여자만 죽여라, 이런 규정은 없습니다. 성경의 규정은 남자와 여자를 함께 죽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게다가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이렇게 기록된 걸 보면 이 초점이 여자가 아니라 남자에게 있습니다. 남자가 주된 대상이고 여자는 거기에 그냥 붙여져 있을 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 여자를 고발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율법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안다는 사람들인데 이들의 고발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허술하다, 이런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 너무나 어설프게 이루고 있는 고발입니다. 그저 한 여성을 희생양 삼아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너무나 조잡스러운 조잡한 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그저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난할 뿐입니다. 전후 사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 기가 막힐 노릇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는지 그냥 무조건 묻습니다. 이게 올바른 고발인지 전후 사정은 살펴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간음했다 그러니까 비난만 퍼붓습니다. 예수님, 당신도 한번 말해보세요. 뭐라고 생각합니까? 계속 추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거예요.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몸을 굽히십니다. 누구도 예상을 못한 행동입니다. 8장 2절에 의하면 성전에서 아침 성경 공부를 인도하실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앉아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더 낮아지신 겁니다. 몸을 완전히 굽히신 거예요. 그 현장에 모여있는 어떤 누구보다 몸을 낮추셨습니다. 성경을 공부하러 온 사람들, 이 여인을 고발하러 온 사람들, 우여곡절 끝에 왜 온지도 모른 채 고발당에 서 있는 여인, 그 누구보다 우리 예수님께서 낮은 자세로 몸을 굽히셨습니다. 왜 이렇게 몸을 굽히셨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더 이상한 행동을 하세요. 땅에다가 손가락으로 글씨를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과 성경 공부를 하면 저한테 꼭 묻는 질문이 있어요. 뭐라 그러시냐면, 목사님, 예수님이 땅에다가 뭐라고 쓰셨을까요? 뭐라고 쓰셨을까요? 그게 그렇게 궁금하신가 봅니다. 근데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는 모르죠. 성경에 아무런 근거가 없으니까 알 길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 이 성경을 들여다보면 이 장면을 상상을 해보게 되면 땅에 무엇을 쓰셨는가 그걸 아는 것보다 왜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시고 글을 쓰셨는지 그 대략의 이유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간음한 여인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침에 끌려온 여인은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습니다. 옷도 제대로 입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모든 시선은 자연스럽게 이 여인을 향하고 있는 겁니다. 재미와 호기심으로 이 여인을 마구마구 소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몸을 굽히시고 땅에 글을 쓰심으로 이 사람들의 모든 시선을 자신에게로 돌리고 계시는 겁니다. 여인을 향한 따가운 눈초리와 싸늘한 시선과 조롱하는 태도를 몽땅 예수님께서 대신 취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 없이 여인이 짊어지고 있던 짐을 대신 짊어지고 계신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와 함께 더 중요한 예수님의 행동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냐? 여러분, 출애굽기 19장 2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에서 구출해 낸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내산에 머물게 하시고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시내산에 내려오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에게 40일 동안 십계명을 비롯한 모든 율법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 율법의 말씀을 주시는 것을 출애굽기 31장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친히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돌판에다가 친히 글을 쓰신 거예요. 개역개정 성경에 친히 쓰셨다라는 표현은 손가락으로 쓰셨다 이렇게도 읽을 수 있다고 각주를 달아놓았습니다. 이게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성경 전체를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내려오셔가지고 손가락으로 글을 쓰셨다라는 내용은 이 출애굽기의 내용과 요한복음 8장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 8장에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셔서 완전히 내려가셔가지고 땅에 손가락으로 글을 쓰신 것은 마치 출애굽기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내려오셔서 손가락으로 돌판에 글을 쓰신 것과 동일한 일이다라는 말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먼저 보여주는 건 뭐냐? 예수님이 몸을 굽히시고 땅에다가 손가락으로 글을 쓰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모세 율법을 그저 가르치는 랍비 선생 정도가 아니라 이 말씀의 본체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읽어보게 되면 31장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과 그 모든 율법을 주셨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슨 일을 저지르느냐? 시내산에 모세가 40일 동안 머무르는 동안에 이 사람들은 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자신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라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엎드려 절을 합니다. 이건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모든 구원의 은혜, 홍해를 건너게 하신 은혜, 이집트에서 빠져나오게 하신 그 모든 은혜를 초라하게 만드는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춤판을 벌리고 우상 숭배하는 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진멸하려고 하셨습니다. 심판하려고 하셨습니다. 모조리 말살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간절하게 중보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뜻을 돌이켜 주십시오. 결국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십니다. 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추한 모습을 보고 너무나 화가 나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셨던 친히 손가락으로 돌판에 새겨주신 십계명 돌판을 던져서 깨뜨려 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34장에 다시 모세를 위해 시내산에 내려오십니다. 낮아지십니다. 그리고 십계명의 돌판을 다시 써서 주십니다. 손가락으로 글씨를 쓰셔서 다시 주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두 번째 기회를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들이 비록 너무나 험하고도 악한 우상 숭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와 똑같은 일이 요한복음 8장에 펼쳐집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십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율법을 이 땅 가운데 주신 분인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태초부터 계신 말씀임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향하여 여전히 사람들은 소리를 지릅니다. 아니, 예수님 말 좀 해봐요. 답 좀 해봐요. 뭐라고 생각합니까? 제발 답 좀 줘봐요. 답을 달라고 비아냥거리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증인도 없고 간음의 상대방도 없는 이 말도 되지 않는 고발의 현실 가운데 사람들은 너무나 대범합니다. 너무나 대범하게 모세의 율법을 들먹거리면서 주장합니다. 모세는 이런 자를 돌로 쳐서 죽여라 했다. 거짓말을 합니다. 율법에 그런 내용 없습니다. 율법을 거론하면서 율법을 욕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깁니다. 마치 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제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십니다. 바로 그때 이상한 일이 일어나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사람들이 떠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수많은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그렇게 혈기등등했던 이들이 어른으로부터 젊은이까지 모두 다 떠납니다. 그 정죄를 퍼붓고 이상한 우상숭배의 현실을 보여주던 이들이 한 사람도 남김없이 떠납니다. 왜 이 많던 사람들이 다 떠난 것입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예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신명기 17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증인이 먼저 손을 댄 후에 그 다음에 돌을 던질 수 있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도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모여있는 당신들 중에 진짜 증인이 있다면, 정말로 그 현장을 목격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먼저 돌을 던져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 증인이 아무도 없습니다. 직접 그 현장을 목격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 어디에서 들은 말은 있겠죠. 어디에서 누가 봤다더라 이런 이야기는 들었을지 모릅니다. 누구도 돌을 던지지 못합니다. 자신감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떠나고 맙니다. 이게 뭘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본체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정죄를 일삼는 사람들, 정죄함의 그 즐거움에 빠져있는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라. 그리고 사람들은 다 떠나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셨을 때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인과 예수님뿐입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던 자가 없느냐? 너를 고발하던 자들은 어디 있느냐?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대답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을 고발하던 자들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비판하고 정죄하던 목소리, 내 잘못을 들추던 목소리 우리 곁에 언제든지 가득합니다. 너는 지금 너무나 부정한 현장에서 잡혔다. 너는 추잡스러운 현행범이다. 마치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처럼 여러분을 비난하는 목소리는 무엇입니까? 너는 지금 간음하다가 부도덕한 일을 하다가 정직하지 못한 일로 어리석은 모습으로 무책임한 모습으로 너는 이 자리에 잡혀왔다. 부끄러운 줄 알아라. 비난하는 목소리는 뭡니까? 뭘 먹고 그렇게 뚱뚱해졌냐? 성질이 얼마나 못났으면 그렇게 말랐냐? 너는 부족하다, 모자라다, 구역질 난다, 냄새난다, 추하다. 그런 목소리가 우리의 귓가에 얼마나 가득한지 모릅니다.
때로 그것은 나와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의 목소리이기도 하지만 때로 그것은 부모님, 자녀들, 교수님, 직장의 동료들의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비난과 정죄의 목소리 말입니다. 여러분, 과연 그런 목소리들이 우리의 귓가에서 사라질 날이 오겠습니까? 단언컨대 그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 맹세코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귓가에 그 비난하는 목소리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 그것이 사탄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으로부터 지금까지 결코 우리들을 향하여 비난하는 목소리를 쉬지 않습니다. 잠잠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충동질하여 비난하게 만들고 비난 듣게 만들고 그렇게 우리를 쓰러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12장 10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들려줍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고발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고발하던 자가 쫓겨났다. 사탄이 쫓겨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난하던 목소리가 사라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인을 고발하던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다 사라진 것처럼, 군중들이 사라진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에 비난하던 목소리 사라질 날이 반드시 옵니다. 왜냐? 우리 주님의 목소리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향한 비난과 조롱의 목소리가 아무리 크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목소리가 더 큽니다. 예수님의 목소리의 힘이 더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홀로 남겨진 여인을 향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11절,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우리 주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하나님처럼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내려오셔서 모세에게 친히 손가락으로 말씀을 써주셨던 그 하나님처럼 오늘 본문에 우리 예수님, 당신이 곧 말씀이심을, 당신이 곧 하나님이심을 땅에 엎드리셔서 손가락으로 글을 쓰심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혹여라도 정죄하는 일에 너무나 익숙한 사람들, 비난하는 일에 너무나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들, 인터넷의 댓글로 사람들을 욕하고 그저 악플을 남기는 사람들, 별것도 아닌 일로 사람들을 고발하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 그들을 향해 우리 주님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라.
또 어떤 이들은 그 정죄와 비난의 목소리를 듣다가 너무 힘들어서 견디지 못하고 쓰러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정말로 죄를 즐기면서 벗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비난을 들을 만한 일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본문의 여인도 정말로 간음하는 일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교묘하게 대충 죄를 즐기며 살던 사람들, 그들을 향해 우리 주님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러분, 이건 우리가 이 시대에 반드시 들어야 할 음성입니다. 우리 시대는 전후 사정을 가리지 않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고발하는 일이 너무나 흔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는 그 비난과 정죄의 목소리를 듣다가 스스로 삶을 마감하는 비참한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의 비극이에요. 한편에서는 너무나 많은 비난의 목소리가 너무나 습관처럼 많이 일어나고, 또 한편에서는 그 비난과 정죄의 목소리를 견디지 못해서 그 죄를 인정하지 못한 채 너무 쉽게 삶을 마감해버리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 주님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엄중한 이야기를 들어야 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모든 이들을 향하여 정죄하던 이들이든 정죄의 목소리로 죽어가던 이든 우리 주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기회를 주노라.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걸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처한 자리가 무엇이 되었든 그 자리 가운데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말씀으로 이 땅에 왔다. 생명의 말씀으로 왔다. 서로 죽이지 말고 쉽사리 낙심하지 말고 살아라. 말씀을 따라 분명하게 살아라. 이 음성 가운데 귀 기울이고 함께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우리는 누군가를 정죄하는 일에 너무나 익숙합니다. 또 반대로 다른 이들의 비난과 정죄의 목소리에 주눅이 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무기력하게 살아가다가 스스로 삶을 마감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혹시 우리가 정죄하는 자리에 앉아 있다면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우리가 혹시 정죄하는 목소리에 짓눌려 있다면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이 정죄하는 사람들이든 정죄를 당하는 이들이든 온전하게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